네, 여기는 지리산입니다. 지리산. 와, 보이시나요? 지금은 구름이 계곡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저기 일행도 계시고 저 산을 넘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아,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이제 복귀할 날이. 멋집니다. 지리산. 다름을 아는 이치를 알려주는 산이라고 하네요. 멋있습니다. 아주 우리나라 명산입니다. 다음에 다시 한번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았습니다. 예, 저기 계신 분들이 저희 일행입니다. 자, 마지막 내려가는 데까지 다치지 않고 내려갈 수 있도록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 이만 끊겠습니다. 바이바이.